네, 오늘도 본의 아니게 영상이 둘로 또 나뉘었습니다. 네 단을 다 뜨셨으면 그 다음은 한길긴뜨기를 줄여줄 건데요. 먼저 기둥사슬 3개 했고요. 그 다음 2개를 모아뜨기를 할게요. 모아뜨기를 해주시고 3코가 지금 2코가 됐고요. 사슬 3개를 한 다음에 이 전단 사슬 3개 자리 그 공간에 짧은뜨기를 하고 사슬 3개를 한 번 더 해줄게요. 그 다음 한길긴뜨기 8개일 때 첫 번째, 두 번째 코는 모아뜨기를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4코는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해주시고 1, 2, 죄송합니다. 실이 <laughs> 3, 4, 그 다음 마지막 두 코도 모아뜨기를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8코를 6코로 만들어주고 좀 전에 한 것처럼 사슬 3개 해서 이전 단에 공간에 짧은뜨기 해주시고 다시 사슬 3개, 그런 다음에 다시 한길긴뜨기 처음 두 코를 모아뜨고 4코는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해주시고 1, 2, 3, 4, 그 다음 마지막 두 코를 모아뜨고 모아뜨기 이렇게 반복해 주겠습니다. 네, 마지막 모아뜨기 할게요. 마지막 모아뜨기 하고 남은 게 3코죠. 한길긴뜨기 3개, 하나, 둘, 3개를 뜨고 기둥사슬에 빼뜨기. 그 다음에 바로 줄임 모아뜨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엔 기둥을 2개만 할게요. 2개 하고 다음 한길긴뜨기 코에 넣어서 바로 줄이고 이번에는 사슬 3개 요 공간에 짧은뜨기, 또 사슬 3개 공간에 짧은뜨기, 또 사슬 3개. 그 다음에 다시 또 이전 단처럼 모아뜨기 먼저 하고 이번엔 두 코 남죠? 하나, 둘, 두 코는 한길긴뜨기 하나씩 떠주고 또 모아뜨기, 모아뜨기, 그 다음에 좀 전에 한 것처럼 사슬 셋, 공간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또 사슬 셋, 공간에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 사슬 셋. 그 다음에 또 모아뜨기해서 줄여줄게요. 6코를 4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마지막 모아뜨기 하고 2코 남죠? 2코 한길긴뜨기 하나, 둘, 그 다음에 빼뜨기는 처음 2코 모아뜬 코 있죠? 2코를 모아서 만들어 놓은 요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 단이 됐고, 이번에 기둥은 2코만 세울게요. 하나, 둘, 요 마지막에 여기 나중에 모아뜰 거기 때문에 2코만 세우고, 그 다음에 이건 기둥이고요. 다음에 하나, 둘, 셋, 사슬 3개, 2코 기둥 한 다음에 사슬 3개 다시요. 사슬 3개 하고 고리에 짧은뜨기, 또 사슬 3개, 짧은뜨기, 사슬 3개, 짧은뜨기, 사슬 3개 한 다음에 이제 또 모아뜨기. 이번에는 모아뜨기만 2번 해주면 되겠죠. 모아뜨기 한번, 또 모아뜨기. 4코가 이제 2코가 됐어요. 그리고 좀 전에 한 것처럼 사슬을 3개 하고 공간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2번, 하나, 둘, 셋, 3번, 짧은뜨기 3번, 그 다음에 사슬 3개 한 다음에 모아뜨기 2번씩 해주시면 돼요. 네, 또 마지막 모아뜨기입니다. 마지막 모아뜨기 하고 또 모아뜨기를 해야 되는데 한 코 남죠? 한 코, 한 개 반만 뜨고 기둥 2개 세웠던 거 거기 빼서 모아뜨기 해주세요. 네, 여기 한 코가 기둥이 없죠? 이제 그냥 기둥 하나만 해주시고 이어서 기둥 하나 다음에 하나, 둘, 셋, 사슬 3개에서 공간에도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음에 모아뜨기만 한번 하면 끝나겠죠. 이제 모아뜨기 한번, 그 다음에 바로 사슬 셋 해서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음에 사슬 3개 해서 모아뜨기 한 번, 이렇게 끝까지 반복해 주겠습니다. 네, 마지막 모아뜨기 남았는데요. 여기 한길긴뜨기 마지막 두 코 모아뜨기 하면 코가 다 없어졌죠? 잠시만요. 두 코 모아뜨기 하고 빼뜨기는 처음에 기둥 하나 사슬했던 곳 있죠? 거기에다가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서 마무리 잘라주시고요. 일단은 네, 이제 수고로운 일이 작업이 남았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드레스가 여기 블라우스부터 쭉 떴는데요. 밑단을 떠줘야 됩니다. 이거는 하나하나 꽃을 떠서 모티브 연결하듯이 연결한 거거든요. 이게 일단 이제 꽃을 떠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꽃 10개를 떠서 각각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자, 드레스 잠깐 치고 꽃은 이제 새로 실을 가져와서 매직링 안에다가 짧은뜨기 6개를 해줄게요. 사슬 하나 하고 짧은뜨기 6개, 1, 2, 3, 4, 5, 6, 6개 짧은뜨기 하고 잡아당긴 다음에 첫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실 감추면서 뜰까요? 빼뜨기 하고 이번에는 기둥사슬 한 다음에 한 코에 2개씩 코늘림을 해서 12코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한 코에 짧은뜨기 2개씩 떠줄게요. 네, 빼뜨기 하고 12개 했으면 빼뜨기 하고 기둥사슬 그 자리에 짧은뜨기 한 다음에 사슬 3개 한 코 건너뛰고 짧은뜨기, 사슬 3개 한 코 건너뛰고 짧은뜨기 2개, 3개, 4개, 5개, 5개 하고 잠시만요. 아유.
5개 하고 마지막은 하나, 둘, 셋, 첫 코에 처음에 짧은뜨기 한 코 있죠? 여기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서 고리를 총 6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고리 안에, 공간 안에 다시 한번 빼뜨기를 한 다음에 사슬 3개 하고 그 고리 안에 또 한길긴뜨기를 3개를 해주세요. 둘, 셋, 그 다음에 사슬 3개 해서 빼뜨기. 그래서 꽃잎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 고리로 또 빼뜨기해서 넘어간 다음에 좀 전에 한 것처럼 사슬 3개, 한길긴뜨기 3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사슬 3개, 고리 안에 빼뜨기. 이렇게 해서 꽃잎을 총 6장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 꽃잎까지 빼뜨기 하셨으면 잠시만요. 빼뜨기 하고 사슬, 기둥사슬하고 그 다음에 요 꽃잎 사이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사슬 5개를, 네, 5개를 하고 꽃잎과 꽃잎 사이에 여기 코가 이전 단에 떠놓은 코가 있죠? 거기에다가 짧은뜨기 이렇게. 이거 찾기 어려우시면 그냥 꽃잎 사이에다가 편한 고리에다가 넣어서 그냥 해도 상관없으세요. 3, 4, 5, 5개 해서 여기 그냥 보이는 고리 있죠? 여기 고리에다가 그냥 바늘 넣어서 하셔도 상관없고, 아니면 찾으실 수 있으면 전단에 짧은뜨기 한 코에다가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해서, 아이고, 실이 엉켰네요. 짧은뜨기 사슬 5개 짧은뜨기를 꽃잎 뒤로 이렇게 여섯 장을 떠줘요. 5개만 고리를 일단 뜰게요. 1, 2, 5개 하셨으면 마지막은 사슬 5개가 아니고 2개만 하고 한길긴뜨기를 첫 번째 짧은뜨기 했던 코 있죠? 거기에 넣어서 사슬 2개 다음에 한길긴뜨기 해서 사슬 5개처럼 만들어서 중앙에 오게 해주시고 이 코에 기둥사슬 하나 하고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짧은뜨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 사슬 3개 그냥 공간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사슬 3개 짧은뜨기 다음 공간에 바늘 넣어서 해주시고 같은 공간에 사슬 3개 한 다음에 짧은뜨기 됐죠? 이렇게 고리 하나에 짧은뜨기가 2개 들어가도록 하나, 사슬 3개 하고 둘, 그 다음에 사슬 3개에서 다음 공간에 또 짧은뜨기 2개 들어가도록 하나, 하나, 둘, 셋, 둘, 또 반복해 주시면 돼요. 사슬 3개, 하나, 사슬 3개, 둘, 사슬 3개, 하나, 사슬 3개, 둘, 그 다음에 사슬 3개, 마지막 사슬 3개는 처음에 기둥하고 짧은뜨기 한 코, 아니, 한길긴뜨기에다가 짧은뜨기 했죠? 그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사슬 3개짜리 고리가 총 12개가 나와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마지막은 여기에다가 사슬 3개를 하는 게 아니고 사슬 3개를 해주면 옆칸으로 빼뜨기를 해야 돼서 마지막은 사슬 하나만 뜨고 두 코 대신에 긴뜨기를 해서 중앙에 오도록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기둥하고 짧은뜨기 하나 한 다음에 사슬 3개, 한 공간에 하나씩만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제 이번에 스커트 드레스와 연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여기 보면은 끝에부터 연결을 할게요. 잎 모양 사이에 사슬 3개짜리 고리가 5개 있거든요. 이거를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사슬 3개를 떴죠? 하나만 뜨고 바늘 넣어서 여기 잎과 잎 사이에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있는데 첫 번째 사슬 3개짜리 고리에 바늘 넣어서 같이 사슬을 떠주시고 사슬 한 개 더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사슬 3개가 됐죠? 사슬 3개, 그 다음에 다음 고리에 짧은뜨기 사슬 하나, 두 번째 사슬은 그 다음 고리에 바늘 넣어서 둘, 셋, 짧은뜨기는 꽃에다가 해주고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두 번째 사슬은 드레스 밑단에 바늘 넣어서 사슬 둘, 셋, 짧은뜨기는 꽃에다가 해주고 사슬 하나, 두 번째 사슬은 드레스에 셋. 짧은뜨기는 꽃에다가 해주고요. 사슬 하나, 두 번째 사슬은 드레스에 사슬 셋, 그 다음에 짧은뜨기는 꽃에다가 해주면 되고요. 5개 다 연결됐으면 그 다음은 하나, 둘, 셋 꽃만 떠주면 되겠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이번에는 끝까지 사슬 3개 떠서 빼뜨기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꽃 연결이 하나가 끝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는데 이 연결 방법, 그 다음은 또 꽃과 꽃이 연결이 있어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일단 꽃 고리까지는 뜨고 올게요. 네, 꽃 두 번째 꽃인데요. 사슬 3개짜리 고리 11개 떴고 마지막 사슬 하나 뜨고 긴뜨기 해서 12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기둥하고 짧은뜨기 하나 한 다음에 사슬 3개, 고리 하나, 이렇게 반복해 떠주는 건데 이거를 이제 드레스에 연결할 거거든요. 일단 사슬 하나 뜨고 두 번째 사슬은 드레스에다 연결하면서 뜰게요. 처음에 꽃 연결했죠? 그 오른쪽에 연결을 할 거거든요. 오른쪽에 두 번째 사슬을 드레스 사슬 연결해서 두 번째, 세 번째 사슬하고 짧은뜨기는 꽃에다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두 번째 사슬은 드레스에 사슬 3개짜리에 연결, 사슬 두 번째 사슬 해주고 사슬 셋, 그 다음에 짧은뜨기는 꽃, 또 사슬 하나, 두 번째 사슬은 드레스, 그 다음에 사슬 셋, 짧은뜨기는 꽃. 지금 드레스하고 3개가 연결됐죠? 사슬 하나, 드레스에 사슬 두 번째, 그리고 사슬 셋, 그 다음에 짧은뜨기는 꽃에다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두 번째 사슬은 드레스에, 그 다음에 사슬 하나, 짧은뜨기. 여기까지는 첫 번째하고 똑같죠? 그 다음은 꽃끼리도 연결이 돼야 되거든요. 꽃끼리는 두 개만 연결을 할게요. 사슬 하나 하고 옆에 있는 꽃에 여기 드레스랑 연결한 거 말고 고리가 있죠? 이 고리에다가 드레스 연결하듯이 고리 두 번째 사슬은 옆에 꽃에다가 넣어서 둘, 셋, 그 다음에 2번 꽃에다가 짧은뜨기 하고 한 번 더 연결할게요. 사슬 하나, 두 번째 사슬은 왼쪽에 있는 꽃 고리에 넣어서 둘, 셋, 그 다음에 짧은뜨기는 2번 꽃에다 넣어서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1, 2, 3, 1, 2, 3, 1, 2, 3, 마지막 1, 2, 3 해서 첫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드레스에 지금 순서대로 꽃이 쭉 연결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하나 남을 때까지 연결하고 오겠습니다. 저 혹시라도 또 이번 영상도 잘릴까봐 <laughs> 걱정돼가지고 마지막 꽃 연결하는 거 미리 설명드릴게요. 저도 영상이 왜 자꾸 잘리는지 모르겠는데 좀 기계치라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오른쪽으로 쭉 꽃을 쭉 연결하다 보면은 마지막에 첫 번째 연결했던 꽃을 이렇게 만나게 되잖아요. 거기에다가 꽃을 이렇게 연결하는 거를 떠볼게요. 이번에는 사슬 하나를 하고 꽃, 잠시만요. 꽃에다가 먼저 오른쪽에 있는 꽃에 먼저 연결하고, 그다음 드레스 연결하고, 또 왼쪽에 있는 꽃에 연결하는 건데, 왼쪽에 연결하는 건 지금 두 번째 꽃을 드레스랑 왼쪽 꽃에 연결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오른쪽에다가 마지막 꽃은 오른쪽에다 먼저 연결하고 드레스 연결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슬 하나 하고 오른쪽 꽃 여기 고리가 있죠? 하나, 두 개를 연결할 거니까 두 번째 고리에 먼저 두 번째 사슬을 떠주세요. 두 번째 사슬 떠주시고 세 번째 사슬 뜨고 지금 이 꽃에다가 짧은뜨기 하고 또 사슬 하나, 두 번째 꽃은 두 번째 사슬 오른쪽 꽃 고리에다가 바늘 넣어서 두 번 사슬 뜨고 사슬 셋, 짧은뜨기는 2번 꽃 고리가 그 다음에 사슬 하나, 이번에는 드레스 연결할 차례죠. 드레스에다가 연결해 줘야 되니까 드레스에 바늘 두 번째 사슬 떠주고 사슬 셋, 2번 꽃에다가 짧은뜨기, 또 사슬 하나, 드레스에다가 바늘 넣어서 이거 떤 두 번째, 드레스에 바늘 넣어서 두 번째 사슬 셋, 짧은뜨기, 사슬 하나, 두 번째는 드레스에 바늘 넣어서 셋, 짧은뜨기, 사슬 하나, 드레스에 바늘 넣어서 둘, 셋, 짧은뜨기, 하나, 드레스랑 연결해서 둘, 셋, 짧은뜨기, 그 다음에 사슬 하나, 왼쪽에 꽃이 있어야겠죠. 왼쪽 꽃에다가 두 개를 더 연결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번 꽃에다만 사슬 3개 짧은뜨기 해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시간이 되고 영상이 안 잘리면 마무리하는 것까지 다시 찍어 볼게요. 네, 지금 꽃을 7개까지 연결했는데 다 마칠 자신이 없네요, 지금. <laughs> 마지막 밑단 처리하는 법을 먼저 촬영을 할게요. 자, 다 연결했다 치고 끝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연결이 다른 꽃이나 드레스랑 연결 안 된 고리가 3개가 있거든요. 거기다 뜨던 실로 그냥 마무리 하셔도 상관없고, 저는 아직 다 안 끝났기 때문에 실을 연결해서 고리 하나에 짧은뜨기를 5개를 해줄게요. 1, 2, 3, 4, 5. 마지막에는 다 뜬 다음에는 이 꽃을 다 연결한 다음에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5, 5개 하셨으면 그 다음 고리에도 5개. 1, 2, 3, 4. 네, 실들을 다 숨겨줘 가면서 떠주시면 돼요. 그 다음 고리에도 5개. 실 처리하는 게 참 귀찮죠? 번거롭고. 1, 2, 3, 4, 5. 그 다음에 연결된 부분이 나오는데 연결된 부분 요 고리에는 짧은뜨기 하나만 해줄게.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옆에 연결된 고리랑 여기는 그만 뜰게요. 연결된 고리랑 모아뜨기를 해서 옆에 고리랑 모아뜨기를 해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요 자리에 피코를 떴거든요. 1, 2, 3 사슬 3개 하고 요 가닥을 모아서 빼뜨기, 그리고 옆에 작은 연결된 고리에는 짧은뜨기 하나. 요게 반복이에요. 연결이 안 된 혼자만의 고리에는 짧은뜨기 5개, 1, 2, 3, 4, 5, 15개가 되겠죠. 5개씩 고리 3개가 있거든요. 또 1, 2, 3, 4, 5 실은 감춰줘 가면서 뜰게요. 1, 2, 3, 4, 5. 그 다음에 옆에 꽃하고 연결된 고리에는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그 옆에 고리랑 반쪽 고리랑 모아뜨기 한번, 그리고 그 자리에 피코 하나, 둘, 셋 피코뜨기를 해서 사슬 3개 한 다음에 빼뜨기, 그리고 반쪽 공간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또 고리 3개에는 사슬 5개씩 이렇게 쭉 해서 끝단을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실 처리하지 않아도, 따로 하지 않아도 여기 감춰가면서 떠주시면 되거든요. 네, 피코 떴고 감춰줘가면서 뜨면 되고, 여기 데이지가 입고 있는 요 스커트가 네, <laughs> 속바지가 보였네. 네, 끝에 단처리를 그렇게 해준 거예요. 보기가 여기 더 눈에 띄죠? 이 보라색 드레스도 마찬가지로 끝 처리를 해줬습니다. 근데 같은 색으로 해서 별로 눈에 안 띄죠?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전 마무리할 자신이 없어서 미리 정리하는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드레스가 완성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